누나가 뭐라 그랬냐? 그래도 없어도 없는
예. <clears throat> 자동 어제 샀거든요.
했냐 안 했냐? 다시 되짚어봐!
자동, 그나마 또
아니라고!
자동이 지금
그래! 어?
싸고 있습니다.
하루에 10만.
자동이
그래, 검사해.
10, 17, 18, 37, 38, 39,
아이, 그 알만큼 조용히 조용해!
14, 68, 22, 39, 2, 4, 8, 11, 17, 35,
나 끼 있는데?
9, 목요일날 이제 10시 산 거거든요. 9, 15, 19, 21, 33, 38, 4, 27, 29, 36, 40, 44입니다.
어떻게 걸을 건데? 잘 알았어. 잘 걸어봐이.
네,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자동, 잘해가지고, 예, 전 몸이 안 좋아서 죄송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목요일 날 할 겁니다. 자동입니다. 예. 감사합니다.